복귀 옵션이 있는 이 년짜리 휴직을 한 지 이제 십 개월 정도 지났는데 내가 휴직할 때의 마음은 꼭 이랬다. 누구보다 회사에 몸바쳐 일했는데 버림받는 느낌. 내 인생이 송두리째 날아가 버린 것 같았다. 젊은 시절 짝사랑과 시련의 아픔보다도 더 컸다. 아무도 나에게 밤늦게 주말을 바쳐서 애들이 어떻게 커가는 줄도 모르게 일하라고 강요하지 않았다. 무엇보다 일이 재미가 있었다. 일이 성사되고 성취감을 느꼈으며 그만큼 월급과 직위가 올랐다. 워커홀릭은 국가에서 인정한 마약이란 말을 후배들에게 하며 스스로에게 워커홀릭이라는 데에 우쭐해하기도 했다. 하지만 순간이었다. 회사는 정작 나를 위해 아무것도 준비해주지 않았고 이런 순간을 대비해 아무것도 준비한 게 없었던 나를 비웃는 것 같았다. 휴직을 하고선 회사 사람들을 만나지 않았다. 사실 연락도 오지 않았다. 오랜만에 연락을 한 사람도 내가 휴직 중인 걸 알면 연락을 끊었다. 마치 내가 코로나보다 더 심한 바이러스 감염자인 것 같았다. 어쩌다 외출할 때도 회사 사람들이 갈 만한 곳은 일부러 피했다. 회사에서 잘 나간다고 우쭐대더니 이제 꼴 좀 보라지 하는 듯한 말이 들리는 듯했다. 우울한 마음이 들었다. 코로나 바이러스 자가격리 때보다도 더 스스로를 가뒀다. 그나마 두문불출하며 연봉 넘게 수익을 내던 주식 투자는 한순간에 나락으로 갔고 원금을 까먹는 단계까지 갔다. 매일 술을 마셨다. 잠이 오지 않아서였다. 살이 이십오 킬로그램이나 쪘다. 가족들은 다 해외에 있었다. 나는 이른바 기러기 아빠였다. 가족들에게 내가 휴직했단 사실은 말하지 않았다. 어차피 이해를 못할 터였다. 아이들 학비와 가족들이 먹고 살만한 돈을 미리 외국으로 보내놓아서 돈 걱정이 없는 건 다행이었다. 옛 친구들이 나를 구했다. 집 밖을 안 나오던 나를 찾아서 우리 집에 쳐들어오고 산으로 나를 불렀다. 매주 친구들과 등산을 한다. 내 속도에 맞추어 점차 거리와 난이도를 늘리고 있다. 친구들이 너무 고마웠다. 평생 은인이다. 주식도 다행히 작년 고점을 회복했다. 시장에서 버틸 수만 있다면 시간이 약이었다. 스터디를 세 개나 하면서 열심히 공부했던 덕분도 있었다. 아무리 백수라도 최대한 바쁘게 열심히 공부하며 살려고 한다. 나는 너무 정신없이 바쁘게 살아왔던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아니라 회사를 위해서 그렇게 살아왔던 게 문제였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려고 한다. 살기 위해 그렇게 살아야 한다. 은퇴와 퇴직 후 우울에 빠져있는 분들은 모두 힘내시길 바란다. 얼마 전 퇴직 통보를 받은 대기업 임원 후배가 찾아왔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분노, 허탈, 후회, 불안 등의 감정이 섞여 있었다. 공황장애 증상까지 있었다. 수십 년간 충성을 다했던 회사에서 갑자기 퇴직 통보를 받으니 그런 감정에 휩싸이는 것은 당연한 현상일 수 있다. 나도 젊었을 때는 대기업 임원들이 참 대단해 보였다. 아우라도 있고 매우 똑똑해 보였다. 평균적으로 사원들 백 명 중 한 명 정도가 된다는 임원들이기에 대단해 보였고 그들 앞에서 발표하려면 긴장이 되었다. 큰일의 결정권을 가진 그들의 질문이나 반응 하나하나에도 의미를 부여하고 일희일비했다. 나이가 들고 보니 과거 어렵게 보았던 그런 임원들이 이제 참 평범해 보인다. 물론 똑똑함과 성실함으로 훌륭한 경영을 하기도 하고 사업을 turnaround 시키며 회사를 위해 큰 공헌도 하지만 이면은 한 해 한 해 성과에 예민하며 주위 평가도 신경 써야 하고 인사권자 눈치를 보며 제너럴리스트로서 너무 걱정하는 평범한 사람들이다. 인사철이 되면 퇴임 임원들은 빠르게 짐을 싸서 나간다. 기업의 업종에 따라 빠른 분들은 사십 대 중후반, 늦어도 오십 대 중후반이면 대개 퇴임이 이루어진다. 어느 기업이건 승진 임원 숫자만큼의 퇴진이 되기에 승진잔치가 벌어질수록 숨은 퇴임자가 많다. 예전에 한 지인에게 들은 이야기이다. 유명하셨던 S그룹의 부회장님이셨다. 그분과 삼십 분 스케줄이라도 잡으려면 한두 달은 예사로 기다려야 했다고 한다. 그런데 그분이 퇴임하시고 고문으로 옮기게 되었다. 이때 이 지인분이 비서에게 연락해서 조심스럽게 한 달 뒤쯤에나 약속을 잡을 수 있는지 물었다고 한다. 그러자 비서가 말하기를 다음 주도 다 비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이다. 현직이나 퇴직이냐를 기점으로 수많은 스케줄이 밀물같이 왔다가 썰물처럼 사라지는 것이다. 평소 만나자는 수많은 사람들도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다. 사람들은 임원이나 고위직 권력자들 자체를 존경하거나 만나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다. 그가 가진 직위나 직책에 머리를 숙이거나 따르는 것이다. 그러므로 직위와 직책이 사라지는 순간 이와 관련된 관계나 각종 스케줄은 다 사라지는 것이다. 나는 퇴직 임원들을 많이 만났기에 몇 가지 조언을 했다.
회사나 자신을 탓하지 마라. 당신의 잘못도 회사의 잘못도 아니다. 원래 임원직은 임시직이며 책임지는 자리다. 임원은 매년 올해가 마지막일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다. 한참 쉬었다가 일을 구할 생각을 하지 마라. 현업에서 떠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자신의 가치가 낮아진다. 숨지 말고 가능한 여러 사람들을 만나라. 사람을 만나야 기회가 생긴다. 헤드헌터들과 적극 커뮤니케이션하라. 집에 있지 말고 매일 출근하라. 무언가 배우든 책을 읽든 운동을 하든 루틴을 가져라. 퇴임하시고도 활발히 활동하는 분들도 간혹 계시다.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현직에 계실 때 주위 사람들에게 많이 베푸시고 퇴임 후 무엇을 할지 미리 준비하고 설계를 해놓으신 분들이다. 이런 분들은 직에 빠져 있지 않고 업을 만드신 분이다. 이에 직책이나 직위가 사라져도 홀로 서기가 가능하다. 얼마 전 독일, 중국, 싱가포르 등에서 일하고 있는 오십 대 한 분을 만났다. 그분은 지금도 노트북 하나로 어디서든 직접 자료를 만들고 전문성을 발휘하며 디지털 노마드로 일한다. 그분이 한국에 와서 대기업에 다니는 동기를 만났는데 깜짝 놀랐다고 한다. 왜냐하면 그 친구가 문서조차도 스스로 만들지 못한다는 이유였다. 직원들을 시키기만 하다 보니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다 퇴화되었다는 것이다. 물론 임원들이 문서를 만들고 직원 일을 대신 하라는 의미는 아니다. 임원은 임원의 일이 있다. 단지 시키더라도 자신의 지력과 인사이트가 분명해야 한다. 지금은 백 세 시대이다. 회사에서 아무리 잘 나간다 할지라도 오십 대를 넘기기 어렵다. 자신의 커리어 포트폴리오를 항상 준비해서 언제든 홀로서기를 할 수 있는 역량을 길러야 할 필요가 있다. 베이비붐 세대가 대거 은퇴를 하면서 오십 대, 육십 대 자살률이 매년 증가한다고 한다. 이들은 전쟁 직후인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 출생자 천칠백오십팔만여 명을 가리킨다. 가장 많은 출산율을 보면 천구백오십팔 년생 소위 오십팔 개띠가 이들을 대표한다고도 한다. 언론에선 이들이 살아온 시대적 배경을 자살률 증가의 원인으로 지목한다. 산업화의 역군, 앞만 보고 달려온 세대, 부모와 자식의 사이에 낀 세대. 돈을 벌어 가정의 경제를 책임지는 것은 남자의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한다. 이러다 보니 준비 없이 갑작스럽게 맞은 노년의 충격이 크고 그 충격을 이겨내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는 것이다. 물론 그 말도 일리가 있다.
하지만 이 주장은 중요한 요소 하나를 간과하고 있었다. 그것은 바로 이들이 살던 시대의 음주 문화다. 그 시절 사람들은 성인 남자면 음주가 당연한 것으로 알았다. 술을 하지 못하면 어딘가 남성으로서 결격 사유가 있는 것처럼 여겼다. 술을 못하던 사람도 일을 하면서 알코올 중독의 길로 접어든다. 하지만 낮에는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마음껏 마시지는 못한다. 본의 아니게 절주를 해야 한다. 물론 예외도 있었지만 말이다. 이런 예외는 조기 퇴직으로 일터를 떠난다. 그러다 은퇴라는 무한의 자유로운 시간이 주어진다. 주말에만 즐기던 일박 이일의 음주가 매일 가능해진다. 울렁이는 속을 부여잡고 술 냄새를 감추며 출근할 필요가 없다. 이미 접어든 알코올 중독이 속도를 낼 수 있는 완벽한 조건이다. 집에만 있으니 규칙적인 식사를 않고 술안주로 식사를 대신한다. 술이 취하면 잠들면 그만이다. 깨울 사람도 없다. 그렇게 울리던 전화와 문자가 모두 조용해진다. 불러만 주면 어디든 올 것 같던 사람들이 전화를 피한다. 인간에 대한 실망과 배신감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한다. 분노와 외로움이란 기가 막힌 안주가 생긴다. 취기가 올라와 얼큰해지면 주저앉았던 자존감이 살아난다. 그럼 내가 누군데? 회사에서 승진한 날처럼 으슥해진다. 언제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어. 걱정할 것 없어와 같은 말을 연신 내뱉는다. 몇 시간 후 취기가 사라지기 시작한다. 더 심하게 쪼그라든 자존감이 남아있을 뿐이다. 그러다가 배가 출출해지면 다시 알코올 승진을 한다. 알코올 승진을 하기 위해선 점점 더 많이 마셔야만 한다. 알코올 중독은 깊어만 간다. 우울증도 깊어만 간다. 아내의 한마디가 자신을 무시하는 것 같다. 자식들도 열심히 일해 키워준 고마움을 모르는 것 같다. 직장에서, 친구들에게서, 가족들에게서 버려진 것 같다. 이런 세상, 살아서 뭐하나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다. 알코올은 우울증을 악화시킨다는 것을 사람들은 잘 모른다. 잠시지만 자신에게 절실히 필요한 자신감만 주는 줄 안다. 은퇴가 알코올 중독이란 고속도로의 진입로임을 모른다. 은퇴와 동시에 시속 백 킬로미터로 절벽을 향해 달리는 것을 모른다. 요즘은 은퇴해도 한 세대를 더 산다.
혹자는 이 세대를 최대한 누릴 수 있는 황금 세대라고 한다. 자신이 지금까지 노력해서 갖고 온 열매를 수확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여기에도 조건은 있다. 변곡점을 넘어선 육체를 관리해야 한다. 암은 노인병이라고 할 정도로 노화와 관련이 있다. 그리고 알코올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규정한 일 급 발암물질이다. 노인의 우울증에도 술은 상극이다. 은퇴 후 노후 대책의 기본은 바로 단주이다. 남자가 은퇴할 때 후회하는 열여덟 가지가 있다고 한다. 이 열여덟 가지 후회들을 나열해 보면 첫 번째 후회, 하나쯤 연주할 수 있는 악기가 하나도 없다는 것. 두 번째 후회, 인생의 한창 때 나만의 시간을 가지지 못한 것. 세 번째 후회, 동료와 후배들에게 좀 더 친절하지 못했던 것. 네 번째 후회, 나의 일을 진심으로 좋아하지 못했던 것. 다섯 번째 후회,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하려고 했던 것. 여섯 번째 후회, 나를 돈 버는 기계처럼 대하며 살아온 것. 일곱 번째 후회, 외로움과 좀 더 친하게 지내지 못했던 것. 여덟 번째 후회, 성급하게 대박을 쫓으며 살아온 것. 아홉 번째 후회, 내 몸을 소중히 다루지 못한 것. 열 번째 후회, 무엇인가 기록을 하거나 글을 쓰면서 살지 않았던 것. 열한 번째 후회, 나만의 멋과 매력을 가꾸지 못한 것. 열두 번째 후회, 가족과 자식에게 충분한 시간을 쏟지 못한 것. 열세 번째 후회, 자식과 자식 교육에 대한 투자 상한선을 정하지 못했던 것. 열네 번째 후회, 아내와 함께 노는 기회를 많이 만들지 못했던 것. 열다섯 번째 후회, 물질보다 경험에 더 많이 소비하지 못했던 것. 열여섯 번째 후회, 감정을 잘 전달하는 훈련을 하지 못하며 살아온 것. 열일곱 번째 후회, 혼자 사는 기술을 익히지 못한 것. 열여덟 번째 후회, 은퇴 후 필요한 돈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고 대비를 하지 못한 것. 오십 대에 퇴직하여 대기업 직장에서 명퇴하여 작은 회사 계약직으로 가는 것도 엄청 힘들고 또한 급여도 그전에 삼분의 일밖에 안 된다. 또한 노동 강도도 대기업에 있었을 때보다도 많이 힘들다. 그래서 나는 은퇴하면 여행을 다니며 살 것이다. 혼자라 부담이 없다. 가족이 있다면 퇴직 이후는 고민이겠지만 혼자라면 매월 국민연금과 건강보험료 정도를 낼 돈만 있으면 된다.
나중에 장례는 누가 지내주냐고 묻고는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즐겁게 사느냐가 중요하지. 죽고 나면 끝인데 장례를 누가 치러주는지 왜 생각하며 살아야 하는가. 오십 년 넘은 사무직 출신에게 연락 오는 곳은 주로 세 군데이다. 첫 번째는 보험회사, 두 번째는 등기임원 조건으로 수억 원씩 넣어야 하는 회사가 부실한 곳, 그리고 세 번째는 다단계성 회사다.